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비즈니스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두 번째, 왜 배드민턴 협회의 행정은 이렇게 전근대적인가? 두 번째 이유는 배타성입니다. 자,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스포츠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의 예능, 그 예체능이라고 하죠. 예술단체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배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들은 어, 정부의 지원은 우리가 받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행동은 간섭받지 말아야 된다. 이런 배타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는 일리가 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떤 예술이나 스포츠가 아, 우리나라의 뭐 국가에 기여하는 것도 있고, 스포츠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러니까는 잘 유지 존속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 수익이 발생하지 않더라도 정부가 지원해 줘야 된다. 그런 얘기는 일면 동의합니다. 그러나 어, 그걸로 모든 것을 어, 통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꼭 매치가 되는 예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대중가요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케이팝이라고 해서 어, 요즘 뭐 아주 인기가 굉장히 좋죠. 전 세계의 젊은 사람들이 케이팝을 좋아합니다. 된 이유가 뭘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다음에 그걸 우리가 지금 여기서 분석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음, 쉽게 해서 pop music, K-pop music 비즈니스가 발전했기 때문이에요. 비즈니스가 발전했기 때문에 에, 동일한 가수라도 그 가수가 만드는 컨텐츠를 잘 전 세계에 마케팅도 할 수 있고, 이런 시스템이 갖추어지고 유통도 잘 할 수 있고, 이런 시스템도 갖추어진 겁니다. 어, 더 좋은 사람들이 가수가 되려고 그러고 뭐 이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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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이 커지는. 또 하나 예를 들자면 뮤지컬을 봅니다. 자, 한번 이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이 그래프는 우리나라 오 대 공연 예술, 즉 어, 뮤지컬, 연극, 그 다음에 이제 클래식이라고 우리 얘기하는 서양 음악, 그 다음에 한국 음악, 그러니까 국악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무용, 이것을 오 대 공연 예술이다. 그런데 에, 연간 티켓 판매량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있는데요. 뮤지컬 이 그림 보면은 뭐 이천십오 년에는 저 밑이었어요. 저 이천십오 년 클래식 서양 음악의 티켓 판매량이 제일 많네요. 근데, 어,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를 보면 어때요? 뮤지컬이 현격하게 높습니다. 티켓 판매량이. 근데 사실 티켓 가격도 뮤지컬이 비싸요. 그러니까, 어, 어, 티켓 판매 수입은 뭐 이거보다 격차가 더 커지겠죠. 어, 더군다나 어, 이천 코비드 기간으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좀 침체됐지만, 어, 다른 때보다 그 급격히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비드 기간이 끝남으로써. 어, 왜 뮤지컬이 이렇게, 에, 급속히 성장할 수 있었을까? 저는 뮤지컬 비즈니스의 활성화의 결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컨텐츠는 배우나 가수들이 이렇게 만드는 거겠죠. 그 다음 감독들과. 그러나 비즈니스와 그게 결합이 잘 돼가지고, 어, 이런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스포츠로 들어가 보면은 들의 배타성을 얘기했습니다. 어, 스포츠인들이 전문 경영인에 대해서 굉장히 배타적입니다. 그래서 체, 체육협회, 스포츠 경기단체 산하, 대한체육회 산하 경기단체의 경영에 을 보면은 대의원들이 있죠. 전부 다 과거 선수 출신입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이 voting, 투표의 권한을 갖고 있으니까 경영진을 결정할 수 있는, 음, 그런 힘을 가진 사람들이고, 어, 그 다음에 실제 경영도 전부 과거 스포츠 선수 출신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전문 경영인이 뭐 사소한 일은 하고 있겠지만 전문 경영인이 주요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어, 당신 축구 해봤어? 쉽게 해서 축구협회. 축구도 모르면서 무슨 축구 경영을 하려고 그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엔 반대로, 어, 축구인들에게 당신 경영해봤어. 경영도 안 해본 사람이 무슨 축구협회 경영을 하려고 그래? 똑같은 반론이, 예, 논리적으로는 성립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비즈니스가 발전된 메이저리그로 가서, 어, 거기 경영인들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아는 빌리 빈입니다. 어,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오클랜드 에이스의 에, 제너럴 매니저, 단장으로 유명한 사람이죠. 이 사람의 행적을, 어, 가지고 우리 영화 머니볼이라는 영화도 만들어졌었죠. 어, 빌리 빈은, 어, 야구 선수 출신입니다. 어, 빌리 빈은 천구백육십이 년생이고, 어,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플레이어로 활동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그러다가 이 선수가, 아, 아, 나 야구 그만하고 프런트로 갈래. 그래서 오클랜드 에이스의 프런트로 가서 직원으로 일하다가, 어, 제너럴 매니저 단장을 임명됐고, 그 다음에 사장도 했고, 현재 어드바이저, 즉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예, 비즈니스맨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선수 출신이에요. 어, 제가, 저는 스포츠 경영에 선수 출신을 배제하자는 건 아닙니다. 선수 출신만으로 하지 말자는 것이지 배제하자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선수 출신 중에 경영 마인드가 굉장히 있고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그 분야에서 열심히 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뭐 머니볼로 봤으니까 어, 이 사진을 보시면은 어, 역시 그 머니볼 영화에 나왔던 어, 여기 오른쪽에 사진에서 뚱뚱한 사람이 피트라는 역할로 어, 나왔던 사람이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사람이 폴 디포데스타, 그 피트의 실제 인물입니다. 피트는 하버드 대학교 여러분 경제학과를 졸업했고요. 어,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오클랜드 에이스. 그러니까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에 천구백구십육 년 처음 취업했고, 그 영화에서 보면 나오지만 빌리 빈이 오클랜드 에이스로 어, 이, 이 사람을 스카우트 해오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단장 보좌역 이런 걸로. 그래서 굉장히 이 사람이 이, 그 빌리 빈의 경영에 도움을 주었고, 그게 인정돼서 어, 엘에이 다저스의 에, 나중에 general manager 단장으로 어, 쉽게 해서 스카웃되었죠. 그리고 뭐 샌디에고 파드레스, 뉴욕 메츠 이런 데에서 vice president로 어, 활약, 활동하였고, 이제 영역을 야구에서 미식축구 엔에프엘로 옮겨서 클리블랜드 브라운스의 Chief Strategy Officer로 가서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구뿐만 아니고 축구 경영에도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고요. 한 명만 더 볼까요? 다 지명도가 있는 어, 테오 옙스타인이죠. 천구백구십삼, 칠십삼 년생으로 이 사람 예일대학교를 나왔는데 운동선수 이 사람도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근데 스포츠를 좋아해서 대학 시절에 대학신문의 스포츠 기자를 했고, 그 다음에 졸업 후에 에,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인턴으로 취업했다가, 그 다음에 샌디에고 파드레스에 또 취업을 했다가 이천이 년에 보스턴 레드삭스의 단장으로 임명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재임 기간에 에, 밤비노의 저주, 보스턴이 우승 못하는 이유죠. 어, 밤비노의 저주를 풀고 어, 월드시리즈 챔피언으로 올려놓습니다. 나중에 시, 에, 시카고 컵스에서 이천십일 년에 사장으로 이 사람을 주-, 에, 스카우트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까지 활동을 했는데, 이때도 이 사람이 또 염소의 저주를 풀었죠. 시카고 컵스가 가지고 있는 염소의 저주 때문에 우승을 못하는, 어, 그 우승, 그걸 어, 풀고, 어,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을 어, 안겨주는 이런 공헌을 했습니다. 창에서 보듯이, 어, 뭐 선수 출신의 훌륭한 음, 전문 경영인도 있고, 선수 경험이 없는 사람들도 훌륭한 역할을 하는 전문 경영인이 이렇게 경영인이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이게 우리나라에도, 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스포츠 전문 경영인, 그다음에 선수 출신 중에 그 선수, 그 경기의 에, 필드의 지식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경영 마인드가 있는 사람, 이렇게 같이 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스포츠 선수들, 뭐 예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배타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러다니까 맨날 파벌 싸움하고 이런 거 우리 기사에서 많이 보죠. 어, 얼마 전에 에, 홍명보, 홍명보 감독을 임명한 걸 가지고 언론이 굉장히 이제 시끄러웠어요. 팬들도 마찬가지고, 어, 축구 선수 출신들도 뭐 그 임명 과정이 불투명했다 등등 여러 가지 비판하는 내용을 봤습니다. 이영표 선수도 그랬고, 선, 선수, 이제 선수가 아니고 해설위원이죠. 이런 사람들도 거기에 참여했고, 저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보기에는 서로 편싸움하는 것 같아요. 자기 편이냐 네 편이냐 가지고 편싸움하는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빙상연맹에서도 맨날 그 편싸움하죠. 그렇죠? 뭐 옛날에 뭐 유도 같은 경우에는 유도대학과 또 어디더라 뭐 이런 거, 하여튼 그 파벌 싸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데, 이 경영의 이 스포츠인들이 다 장악하고 있으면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왜 미국의 스포츠 단체들은 거기도 독점 기업과 같은 마찬가지 어떤 지위가 부여됐는데 거기는 어떤 경영적으로 굉장히 성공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자체 자립력도 부족하고 항상 경영이 혹은 행정이 전근대적인가? 두 번째 이유로 어, 배타성을 들었습니다. 이 배타성을 해소하고 어, 전문 경영인이 함께 참여해가지고 올바른 경영은, 올바른 단체 경영을 하는 시대가 오기를 바라겠습니다.